천국과 지옥이 있고, 그리고 김금례 집사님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아버지 품으로 저 천국으로 이 땅의 삶을 마치시고 가시게 되십니다. 쉼없이 싸워나가고 달려가야만 하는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시고 이제 영원한 안식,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나라 저 천국으로 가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언제나 늘 내일이 두렵고 또 걱정 근심 속에 사는 연약한 우리들, 어디로 갈지 명확하다라면 그것은 참으로 복되고 감사한 일일 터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 가는 소망의 길로 나아가신 우리 고 김금례 집사님, 반드시 복되고 승리하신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집사님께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복된 길을 걸어오셨고 주님을 위해 믿음과 사명의 길 걸으시며 마침내 천국으로 입성하게 되십니다. 죽음이 아무리 무섭고 권세가 있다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 또한 마침내 부활 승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성도의 죽음은 끝이 아니요 영원한 슬픔이 아닙니다. 우리 집사님 생각할 때 애통하는 마음이 크시겠지만 주님 주신 소망으로 천국 소망 가운데 용기 내시어 이 시간을 잘 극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특별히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 모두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의지하며 이 땅 가운데 용기 내어 굳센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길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돕고 계십니다. 우리 유족분들께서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참된 위로와 또 복된 길로 소망의 내일을 향하여 하나 되어 나아가시길 바라고, 그것이야말로 우리 고 김금례 집사님의 마지막까지 자녀들을 향한 간절한 사랑의 기도셨을 줄로 믿습니다. 일평생 심으신 그 집사님의 기도와 사랑이 이제 자녀 자손분들 안에서 귀하고도 풍성하게 열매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고 김금례 집사님의 영혼을 주님께 맡기오니 하나님의 나라에 영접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처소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특별히 고인의 죽음으로 인해 슬퍼하시는 유족들에게 성령님께서 함께하사 사별의 아픔을 위로하여 주시고 영생의 소망 가운데 그 심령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 영생에 이르기까지 세월을 아껴 믿음 생활 최선 다하며 살아가게 하옵시고 장래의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하심이 유족들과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장례를 돕고 유족들을 위로하는 모든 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